안녕하세요. 야그톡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창밖을 한번 내다보셨나요? 아직은 찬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하지만 우리 영웅시대의 마음속엔 이미 파릇파릇한 새싹이 돋아나고 있는데요. 그건 바로 어제 부산에서 날아온 그 따뜻한 소식 때문이지요. 콘서트장에서 받은 작은 영수증 하나, 그리고 그 안에 적혀있는 글귀를 보며 야그톡은 오늘 아침 마치 소풍을 앞둔 어린 소녀처럼 가슴이 두근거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봄처럼 따뜻한 부산 날씨에 여러분을 기다리는 시간이 더욱 설렙니다. 이 문장을 가만히 소리내어 읽어봤습니다. 우리의 아티스트 임영웅은 어쩌면 이렇게 시인 같을까요? 계절은 아직 겨울의 끝자락에 머물러 있는데 우리 가수 임영웅은 우리를 만나기 위해 벌써 봄을 데려왔는데요. 부산의 바닷바람을 따스한 봄바람으로 바꿔버리는 이 마법 같은 고백. 여러분과 만나는 시간이 설렌다는 그 말 한마디에 우리는 영웅의 영원한 소녀가 됩니다. 나이가 무슨 상관인가요? 우리 가수 임영웅의 노래를 듣고 그분의 진심 어린 글을 읽으며 가슴이 뛴다면 우리는 이미 꽃피는 봄날의 주인공인걸요. 우리의 가수 임영웅은 우리를 봄꽃 같은 나의 영웅시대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봄꽃이라고 불러보세요. 수줍게 피어나는 매화일 수도, 화사한 개나리일 수도, 혹은 단단한 땅을 뚫고 나오는 민들레일 수도 있잖아요. 우리에게 영웅이라는 햇살이 비치니 우리 영웅시대라는 꽃밭이 얼마나 눈부시게 피어날까요? 그 영수증 문구는 단순히 글자가 아니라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건네는 따뜻한 손길이자 당신은 나에게 꽃처럼 소중한 존재라는 사랑의 확인입니다.
이 문구를 가슴에 품고 시작하는 오늘 아침, 세상 그 어떤 보석보다 이 영수증 한 장이 우리를 더 빛나게 해주는데요. 누군가를 기다리며 설렐 수 있다는 것, 그것만큼 우리를 젊게 만드는 보약이 또 있을까요? 부산 콘서트의 전광판에서 환하게 웃던 우리의 히어로 임영웅의 모습, 그리고 우리를 향한 이천이십육 년의 새해 복까지. 우리의 아티스트 임영웅은 늘 우리보다 앞서가며 우리가 걸어올 길에 꽃잎을 뿌려두는 사람 같습니다. 언제나 사랑이라는 그 투박하면서도 진한 하트 모양 속에서 야그톡은 깨달았습니다. 우리 영웅시대가 왜 이토록 행복한지 말이죠. 우리는 사랑받고 있고 그 사랑에 화답하며 함께 봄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웅시대 여러분, 오늘 하루는 거울을 보며 활짝 웃어보세요. 우리의 히어로가 봄꽃이라고 불러줬으니 세상에서 가장 예쁜 표정으로 오늘을 만끽하시면 좋겠습니다. 부산의 열기가 전국으로 퍼져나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진정한 봄이 찾아오길 기원합니다. 여러분은 영웅에게 그리고 야그톡에게도 언제나 눈부신 봄꽃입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행.